대한민국에는 많은 부자들이 있습니다. 부동산 부자, 주식 부자, 코인 부자, 마음 많은 부자 등 이들의 생활 모습과 돈 씀씀이는 일반인이 생각하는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런 부자들보다 더 높은 격차를 보여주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재벌입니다. 천구백육십에서 팔십 년대 현대건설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전설적인 건설 신화를 다시 쓰곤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은 포브스가 선정한 전세계 부자 순위 구 위에 오릅니다. 이 당시 정주영 회장은 대한민국 최고 부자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은 일반 국민들뿐만 아니라 도둑까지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야심한 밤 정주영 회장의 집에 침입한 도둑이 귀중품을 찾는 소리에 정주영 회장 부인이 변중석 여사가 잠에서 깨어나게 되는데요. 잠에서 깨어난 변중석 여사와 맞닥뜨린 도둑들은 여사에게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붙이겠다며 협박을 했습니다. 변중석 여사는 공포에 휩싸인 채 떨고 있는 와중에 도둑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는데요. 변중석 여사는 도둑들의 대화를 듣고 한마디 내뱉었습니다. 귀중품을 끝내 못 찾던 도둑들은 결국 포기하고 타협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도둑들이 받은 것이 아들의 결혼 폐물과 현금 이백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둑들은 정주영 회장의 집을 떠나면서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다음날 변중석 여사는 정주영 회장에게 밤에 있었던 일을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정주영 회장은 위로의 말보다는 오히려 호통을 쳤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 생각으로는 이해 못할 일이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믿지 못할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정주영 회장의 집에는 사치품이라든지 고가의 물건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가 생전에 살았던 집은 낡은 타일과 낡은 소파, 낡은 옷들로 채워져 있었고 정주영 회장 역시 비싼 물건을 사기보다는 해진 옷을 기워 입거나 낡은 건 낡은 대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